아니 뭐가 문제예요? 원래 예정은 조합원 지역 주택조합 조합원 분담금이 3억이라고 해서 가입을 했는데 추가 분담금이 돼가지고 7억을 내라 그런다.
네네. 네. 계약
대구시청에는 가봤어요?
시청에 구청에 다 가봤는데
저희 건설에서
시청에서 관에서는 관여할 바가 못 된다라고 그래 이야기.
방법이 없대요? 뭐 아니 행정지도로 할 수도 있죠. 내용은 정확하게 파악이 됐나 보죠?
예, 예.
그러면 제가 뭘 할 수 있어요? 수첩 좀 줘봐요.
그냥 모르고 가결을 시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가결을 시키면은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엎을 수도 없고 이러니까 지금.
이렇게 합시다. 이게 사실 저는 전국에 가면 이런 일이 많아요. 일이 많아서 이 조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. 내 몰래라 하고 있잖아요. 사실은 개인 간의 일이라고 해서 정부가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행정지도나 조정도 정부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주민들끼리 막 싸우는데 너끼리 싸우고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안 되죠. 원래 해야 될 일인데 지금 안 하고 있어요. 내가 들어보니까 법률을 개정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재산관계에 대한 법률은 소급효가 없단 말이에요. 이미 벌어진 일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원래는 이제 대구시장 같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죠. 이제 그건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. 우리 대구시당은 아무도 안 왔죠. 왔을 것 같지 않습니까?
시당은 현재 없습니다. 대구 시당은 현재 없지 않습니다. 시당 당직자.
내가 가면서 지시를 해놓을 테니까 대구시당에 한번 민주당 대구시당에 가셔가지고 내가 체크해 볼 테니까요. 대구시당에 가서 상담을 좀 하세요. 상담을. 이게 보니까 600가구나 된다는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게 공사 지연 때문에 생긴 비용이면 곧 조합하고 공사 도급 계약을 하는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니 우크라이나 전쟁 난 거하고 공사업체가 공사 늦어진 거하고 뭔 상관이 있다고 그걸 왜 조합원이 부담을 합니까? 내가 보니 이상해요. 네, 그거 좀 이상한데 일단은 대구시당에 그 허소위원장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뭐 법률가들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거기가 상담을 한번 하세요. 거기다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예, 예, 제가 전화번호 가져가니까 전화 드릴게요. 연결할게요. 예.
경북도당 위원장이니까 대구시당에 얘기를 해서 집단 면담을 한번 하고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
저희도 갖고 있으니까요.
정리를 해가지고 뭐 입법이 필요하면 그것도 좀 하든지 또 합리적인 안을 한번 찾아볼게요.
감사합니다.
뭐 여기까지 오셨는데. 응?
대표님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. 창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.
그 말은 맞아. 그 말은 맞아. 내가 챙겨볼게요.
연락드리겠습니다.